원하는 걸 만들게 했으면, 자, 이름표 했죠? 저장했죠? 이거는 이 원본 파일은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왼쪽에 보면 틴커캐드라고 있을 거예요. 이걸 눌러보시면 화면으로 다시 나갑니다.
근데 그룹 했더니 글씨가 사라졌어요.
그러면 그
글자 남아있는 거지.
선생님
크기나 이제 높이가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. 좀 더 올리시든지 하시면, 자, 여기 들어가시면 저는 이제 이름표 만들었던 게 여기 저장이 돼 있어요. 자, 이거는 원본 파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이거를 다시 클릭을 해서 이 항목 편집으로 들어가면은 아까 그 파일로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 파일 다시 들어왔나요? 이 파일 다시 들어왔나요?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. STL 파일로. 자, 여기서 보면 내보내기라고 있어요. 오른쪽 상단에 보면 내보내기 있어요. 없으신 분들 있나요? 자, 이 내보내기라고 있어요. 내보내기라고 해서 보시면 여기에서 STL이라고 있어요. STL 선택하신 다음에 저장하시면은 여기에 바탕화면에 어디 저장하기 뜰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저장하실 때는 영어로 저장하세요. 영어로. 자, 아직 3D 프린터 언어는, G코드 언어는 영어밖에 인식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장하실 때 영어로 저장해 주시는 게 좋아요.
네. 엄마가 저장해.
보내기.
네, 내보내기.